자, 드디어 근의 분리거든? 자, 우리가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라는 거는 예제를 먼저 볼게. 그 정석책의 154쪽에 기본 문제 이거를 먼저 예시로 볼게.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m x 플러스 3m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고, 자, 1번 문제가 뭐냐면 두 근이 모두 자, 1보다 크다. 자, 우리가 앞단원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잖아. 근에 대한 조건이 있고 계수가 나와 있어. 그치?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썼을 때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크면 두 개를 곱했을 때 더했을 때로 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좀 에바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곱셈하고 덧셈으로 어느 정도를 추측할 수 있어. 근데 얘는 조금 그렇잖아. 두 근이 1보다 크다고 해서 곱했을 때랑 더했을 때 정확하게 몇보다 큰지는 찾아내기가 조금 까다로워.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는 잘 안 쓰고, 자, 얘는 무조건 그래프로 해석을 해줘. 자, 먼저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크다라는 거야. 대소 비교가 가능하지. 그럼 두 근이 모두 실수인 근이 나와. 실근이 나와줘. 그럼 첫 번째 써줘야 될 게 실근이 나올 조건. 뭐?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 0이면 돼, 안 돼? 0이어도 돼. 왜냐하면 두 실근이 모두 다 플러스 2가 나왔어. 그러면 판별식 D가 0이랑 같은 경우지. 그럼 둘 다 0이, 둘 다 2면 이 조건 만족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판별식이 0이어도 돼. 서로 같아도 된다는 거야. 그 실근 자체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써줘야 될 게, 자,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거든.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 판별식 D가 0 이상이라는 것 자체가 뭘 의미하냐면 이렇게 교점이 두 개 또는 한 개야. 근데 교점이 두 개인 경우만 먼저 볼게. 그리고 나서 실근이 얘랑 얘지. 맞아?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1이 얘랑 얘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자, 1일 때의 무슨 값이, 함수값이 뭐보다 커야 돼? 뭐보다 커? 함수값이 거기 안 나와 있어, 기영아. 어? 함수값이 뭐보다 커?
여기가 뭐야? 양수야, 음수야? 이게 어떻게 음수야? X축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게 음수야? 아, 진짜 망했네. <laughs> 알겠지? 양수야. 1일 때 함수값이 양수지. 자, 만약에 1이 여기 있다고 해봐. 함수값이 뭐야? 음수지. 맞아? 그래서 요 식을 내가 fx라고 둘게. 그러면 f1이 양수야, 음수야? 왜 대답을 안 해? f1이 양수야, 음수야? <laughs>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야? f1이. X는 1일 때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동거다 양수야, 음수야? 다시 볼게. 뭐라고? 무서우면 처신 잘하세요, 좀. <laughs> 자, 봐봐. 혼자 쭝얼거리지 마봐요, 좀. 자, 여기 X축이지. 맞아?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지. 얘랑 얘가 뭐라고? 이거의 실근이야. 맞아? y는 fx 이렇게 써놓을게. 그러면 자, x는 1이 여기에 있으면 돼, 안 돼? 돼, 안 돼? 1이 여기에 있으면 근이 1보다 작은 게 있잖아. 안 되지. 1이 여기 있으면 되지. 왜? 1보다 크고 크지. 그러면 얘 1이 여기에 있을 때랑 1이 여기에 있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자, 1이 여기에 있을 때 함수값은 어때? 위쪽에 생기지. 맞아? 1이 여기 있을 때 함수값은 어때? 이 밑에 생기지. 그래서 첫 번째로 봐줄 수 있는 거는 함수값이 x가 몇일 때 함수값? 1일 때 함수값이 몇이라는 거야? 0보다 크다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f1이 어때야 된다고? 연우야? 동건 알겠니? 응. 정우야 보고 있었니?
그래요.
안 봤어? 아, 봤어?
봤어요.
이해됐어? 자, 그러면 f1이 0이랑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얘가 이렇게 쭉 이동해서 여기를 찍으면 근이랑 1이랑 같지? 무조건 1보다 크다라고 했지? 정우야 맞지? 그럼 0이면 돼 안 돼? f1이? 응? 안 되지. 그래서 그냥 0보다 무조건 커야 돼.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니? 자, 근데 봐봐. F1이 0보다 큰데 문제 조건을 안 만족시키지 않는 경우가 있어. 만약에 여기에 x는 1이 있다고 치면 이때 함수값이 뭐야? 양수야, 음수야?
연우야, 양수야, 음수야? X가 여기 1이, x는 1이 여기에 있어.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어,
정우야, x가 여기에 있어. x는 1이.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
동건이?
양수.
인생 망했다. <laughs> 양수야. 봐봐. 여길 때 함수값이 여기 있잖아.
어? 아,
자, 봐봐. 여기가 1이야. 함수값 양수야, 음수야? 함수값이 양수지. 위에 찍히니까. 1이 여기에 있어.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정우야, 양수야, 음수야?
이거 안 만나잖아요.
함수값, 함수값. 함수값. 함수값이 x가 1이 여기에 있어.
음수요.
어?
음수.
음수지. 함수값 어떻게 찍어? X축에 수직하게 이렇게 가다가 만나는 부분에서 함수값이 생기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아, 진짜 이런 건 안 할라 했는데. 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규영아. 이때 함수값 양수야, 음수야? 연우야, 양수야, 음수야, 여기? 정우야, 여기 양수야, 음수야?
음수.
동건아, 여기 양수야, 음수야? 알겠지? 알겠지? 자, 그러면 함수값이 0보다 크고 판별식이 0보다 커. 그러면 이런 그림이 충분히 생길 수 있지. X가 1이 여기에 있어. 함수값 양수야, 음수야, 규영아? 안 볼래? 양수지. 함수값 양수면서 교점이 두 개 있어. 근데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컸자가? 컸자가 두 근이. 아니, 두 근이 교점이야. 맞아? 1보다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으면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은 거지. 판단할 수 있겠니? 피곤하니? 내가 더 힘들어. 알겠지? 그냥 집중해서 좀 들으세요. 나도 힘들어 죽겠으니까. <laughs> 알겠지? 그만 뒤돌아봐, 정우야. 갈 때 되면 어련히 알아서 보낼 테니까 좀 왜 뒤에 돌아보면서 시계를 보고 있는 거야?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니, 시계 안 봤어요. 아니, 카메라 봤어요. 카메라 봤어요.
쓰러지겠다.
아니, 카메라 봤어요, 진짜.
어쩌라고. <laughs> 자, 봐봐. <laughs> 자, 봐봐. 교점이 실근이야. 그 실근이 1의 왼쪽에 있지? 그럼 작은 거지? 문제 조건 만족시키지 않는 거지? 그럼 이런 그림을 제외시켜야 돼. 그럼 우리가 봐줄 수 있는 게 2차 방정식, 미안, 2차 함수에서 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축이라는 거거든? 이 축이 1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경우가 뭐야? 이렇게 2차 함수가 있고 교점도 두 개 아니면 한 개가 다 잘 있으면서 여기에 x는 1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봐봐. 축이 1을 기준으로 어디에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 축이 큰 거야? 아니면 1이 큰 거야? 축이 크다 손. 1이 크다 손. 손 안 들었. 손 왜 안 들어? 축이 크다 손. 군중심리야? 정우야? <laughs> 자, 봐봐. X는 1이 오른쪽에 있어? 아니면 축이 오른쪽에 있어? 닥쳐봐. 아, 미안해. 이렇게 해서. 자, 정우야.
네.
X는 1이 여기에 있어. 빨간색이 X는 1이야. 저기 색깔은 보이지?
네.
X는 1이야. 축이 노란색이야. 누가 오른쪽에 있어?
축이요.
그러면 축이 큰 거야? X가 1이 큰 거야? 그치! 축이 큰 거야. 그래서 세 번째는 축의 방정식이 1보다 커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정리를 해볼게. 첫 번째 거는 일단은 근의 부호야, 일단은. 아, 미안해. 근의 부호가 아니라 크다 작다야. 그치? 대소 비교가 되려면 최소한 실수인 근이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판별식을 먼저 써주고, 두 번째는 뭐를 썼냐면 지금 기준점이지. 얘를 경계선이라고도 얘기를 해줘. 근데 난 기준점이라고 얘기를 할게. 기준점에서의 무슨 값이야? 무슨 값이야, 정우야? 기준점에서의,
네?
네?
아니, 기준점에서
기준점에서의 무슨 값? 이거 무슨 값이라고 해? F1을.
함수값.
함수값이라고 <laughs> 얘기를 해. 알겠지? 얘는 축의 위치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니? 세 가지를 봐줘야 돼. 근의 분리는. 근의 분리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면 근의 위치야, 결국에. 여기서는 뭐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라고 나와 있는데 근의 위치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근의 위치가 뭐 양수냐 음수냐 이거를 넘어서 정확하게 어떤 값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아니면 가운데 있냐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야. 근의 분리가. 알겠지? 정우야, 근의 분리가 뭐라고? 네 글자로 다시?
근의 위치.
위치를 따지는 거야. 그 위치를 따질 때 그 기준이 되는 점이 있겠지. 그 기준점에서의 무슨 값? 함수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주면 돼. 맞아? 자, 얘처럼 근이 만약에 근 사이에 1이 있으면 함수값이 음수다라고 써주면 돼. 근데 근이 만약에 얘처럼 얘보다 근이 크다면 함수값이 양수면 돼. 이거 뭐 해보면 돼? 2차 함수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면 돼. 알겠지? 2차 함수 그래프를 직접 그려서 근의 위치가 어디가 될까를 세팅을 해놓은 거야. 그리고 나서 뭘 해주면 돼? 판별식 써보고 기준점에서의 함수값 써보고 마지막에 뭐 써줘? 축의 위치까지 판단을 해주면 된다야. 알겠지? 이해 안 됐다 손. 높은 확률로 문제 풀라고 했으면 못 풀 거야. 알겠지? 그래도 한번 try를 해보세요. 한 3분 정도 줄 테니까 자, 그 뭐지? 153, 154쪽에 두 번째 거 그림 그려봐. 그거를 만족할 수 있도록. 얘처럼 그림 그려봐. 여기 봐봐. 지금 요거 그려놓은 거 있잖아. 이렇게 생기면 두 근이 모두 다 x는 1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지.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크다라는 그림이 얘처럼 표시가 돼 있어. 그럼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다는 그림으로 어떻게 그리는지 직접 한번 그려봐. 내가 식스라고까지는 안 할게.
그림은
얘처럼 그림을 그리라는 거야, 정우야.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라고.
그래프만 그리면 돼. 그래프 그렸어? 아, 잘했네. 이거야?
네?
이거 그린 거야?
네.
어. 어, 그렇지. 자, 봐봐. 두 근이 모두 다 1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그래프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될 거고, 여기에 뭐가 있으면 돼? x는 1이 있으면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첫 번째는 저 초록색 2차 함수가 실근이 존재해야겠지. 그럼 먼저 판별식 d를 써줘야 돼. 1번 d가, 근데 4분의 d라고 쓸게. 여기 x의 계수에 2가 붙어 있으니까 4분의 d가 0 이상이야. 두 번째는 x는 1이 뭐야? 경계선 혹은 기준점이지. 그 기준점에서의 무슨 값? 무슨 값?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지금? 어?
양수.
양수지. 함수값이 양수야. 그러면 f 몇이라고 써줘야 돼? f1이 0보다 크다야. 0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작다니까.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그냥 무조건 작다야. 그래서 0이랑 같으면 그냥 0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미안, f1이 0이면 여기에 찍힐 거고 두 근이 1이 돼버려서 같은 거는 포함시키지 않는 거야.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만약에 1이 여기에 있으면 문제 조건 위배되지. 그래서 축의 위치가 정우야, 축이 뭐보다 작아야 돼? 아니면 뭐보다 커야 돼?
축이 1보다 작아요.
축이 1보다 작아야 되지. 왼쪽에 있으니까. 이제 이해됐어? 자, 그러면 마지막 축이 뭐보다? 1보다 작다. 그러면 이거 하나씩 계산을 다 해볼게. 먼저 4분의 d를 써주면 요거 2 지워주고 제곱해주니까 m의 제곱 마이너스 3m이 0 이상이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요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m, m-3이지. 그게 0 이상이다잖아. 그럼 m이 0보다 작든 아니면 m이 0보다, 아니 3보다 크든이지. 왜냐면 요게 0, 0 이상이니까 바깥쪽 범위에 해당할 거야. 알겠지? 연우 요거 잘 안 되지?
2차 부등식 푸는 거. 토요일에 좀 더 연습 좀 하자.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정석책이 쓰레기여가지고 그냥 2차 부등식 배우지도 않았는데 저 뭐야 부정방정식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 순서가 자, 그래서 F1을 구해보면 1-2m 플러스 3m이고 얘가 0보다 크다지. 요거 풀어주면 3m 더하기 3m 마이너스 2m은 몇이야? 그냥 m이지. M이 뭐보다 작은 거야? 아 미안, 뭐보다 큰 거야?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지. 그러면 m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 여기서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laughs> 마이너스 2a분의 요거지. 얘가 1보다 작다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되겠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M이 1보다
M이 1보다 작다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 아 미안해, 이게 두 번째 조건, 이게 마지막 조건. 첫 번째 조건은 아까 m이 0 이하, 그 다음에 m이 3 이상이라고 했지. 그러면 얘 이 세 개의 범위를 모두 만족시켜야 돼? 아니면 하나만 만족시키면 돼? 모두 하나만. 모두 손. 아니 씨, 눈치 게임이야 뭐야? <laughs> 동건이 눈치 게임 1 옆에 여도 보고 정우 뒤에 보고 씨, 규영이 아 진짜 씨. 동시에 만족시켜야 돼 얘들아, 알겠지? 동시에 만족시켜야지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여기에서 하나라도 만족시키지 않으면, 만약에 1번을 만족시키지 않는다고 쳐봐. 축이 여기 있고 x는 1이 여기에 있어. 그림이 맞는 그림이야? 아니지. 하나라도 만족시키지 않으면 안 돼. 그렇죠. 요 세 개를 만족시키는 m값의 범위를 구한다고 하면, 규영아, m값의 범위를 구한다고 치면 여기를 m은 0이라고 하고 여긴 m을 3이라고 할게. 두 개의 범위. 그 다음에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을 써주고 이렇게지. 그 다음 마지막 1보다는 작다라고 했지. 그럼 여기에 1을 써주고 이렇게지. 그러면 빨간색, 초록색, 보라색이 모두 다 겹치는 범위는 여기만 해당할 거야. 그러면 m이 마이너스 1보다는 커야겠지. 왜? 여기 뚫려 있으니까 m이 마이너스 1은 포함시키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m이 뭐보다 작아야 돼? 0 이하가 돼야 돼. 0일 땐 포함하잖아. 알겠니?
개념 자체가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 우리가 파악해줘야 될 건 뭐라고? 판별식? 그 다음에 기준점에서의 함수값, 그 다음 마지막은 뭐? 뭐의 위치? 연우의 뭐의 위치? 축의 위치. 알겠지? 정리하세요. 누가 그걸 받아줘 그래. 다시 해. 다시 써. 뭘 봐. 이거나 해. 아니 어제 수업하다가 자꾸 애가 여기에서 되게 막 말썽 부리는 거야. 짜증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던져버림. <laughs> 딱 여기 앉았었어.
쇼츠 올리시죠.
어?
쇼츠 올리시죠.
아니 그때 영상 안 찍고 있었어. 욕하면서 던져가지고 쇼츠 올리면 안 돼. 야 이 씨발 새끼 하면서 딱. 아. <laughs> 9시 52분.